안녕하세요. 전지적 행복학교 시점 한반장입니다. 그리고
신나게 다 함께 빛나게 자라는 행복학교 동면유치원에서 행복하게 근무하고 있는 교사 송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볼 곳은 양산 동면 유치원입니다. 이곳에서 어떤 행복학교의 모습이 펼쳐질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아이들이 지금 쭉 둥그렇게 앉아서 뭔가를 이야기를 나눈 것 같은데요.
동막이 포스터를 어떻게 제작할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직접 의견을 내고 직접 만드는 건가요?
직접 계획하고 준비하고 만들어내고 있어요.
야, 정결하고 깔끔한 포스터보다 우리 아이들의 개성이 들어가 있는 이 포스터 이런 거 보면 어, 선생님은 어떤 느낌이 드세요?
너무 재미있고 신기하고 아이들의 그런 빛나는 생각들과 다 함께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좀 행복한 얼굴이 저는 떠오르는 것 같아요.
야, 다양한 포스터들이 쭉 <laughs> 펼쳐지고 있는데 야, 진짜 개성 넘치네요. 네.
네.
<laughs> 포스터들을 직접 만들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이천이십이 년에 신설이 됨과 동시에 행복학교로 지정이 되었거든요.
네.
포스터뿐만 아니라 각 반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놀이 과정에서도 다 만들어가고 있어요.
모든 과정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군요. 의견을 내고.
네.
자, 이번 화면은 뭐 아이들이 지금 의견을 막 내고 있는 것 같고, 아, 저요, 저요, 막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네. 아이들이 지금 반 이름을 직접 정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반 이름을 직접 정한다고요?
네. 반마다 모두 다 다른 그런 빛깔을 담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네.
아이들한테 어떤 이름을 하면 좋겠는지 의견을 물어서 그 다음에는 저렇게 투표를 해서 정하고 있어요.
음. <laughs> 그래서 가장 많은 표가 나온 게 우리 반 이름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죠. 좀 더 소중하게 이름을 생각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이름들이 나왔을 것 같은데.
오리 하면
꽤, 꽤, 병아리, 삐약, 삐약.
삐약 삐약.
어.
네. 이제 폭죽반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폭죽 이렇게 하면 팡! 팡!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그런 구호들도 만들어서 하고 있어요.
오, 모든 과정을 서로 서로 상의하고 투표하고 민주적으로 행복학교를 만들어 가고 있군요. 그럼 피카츄반은 어떻게? 피카츄 하면 피카피카. 동면 유치원만의 독특한 개성이 있다고 들었는데,
입학식을 하지 않았어요.
어? 입학식을 안 해요?
네, 아이들이 정말 유치원에 온 첫날에 주인공이 되어서 축하를 많이 받고 축하를 서로 해주고 동면 유치원이랑 오늘부터 일일 파티를 했었거든요.
백 일 파티 때는 아이들이 유치원에서 놀았던 것들 중에 가장 재미있었던 것들을 몇 가지 골라서 부모님을 초대해서 함께 놀이하는 날이었어요. <laughs> 이백 일 놀이 파티 때는 아이들이 가족들과 함께 집에서 축하할 수 있도록 가랜드도 만들고 토퍼도 만들고 삼백 일 파티도 하게 되고 동면 유치원이랑 마지막 놀이 파티라고 해서 동막이 파티까지.
어, 다르게 표현되면 졸업식이라는 얘기죠.
네, 졸업식과 수료식.
선생님들이 이번에는 이거예요가 아닌 학생과 선생님과 학부모가 민주적으로 의견을 내고 네.
교육 공동체 모두가 교육과정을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주체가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교육 과정을 함께 만들어 간다. 이 말이 정답인 것 같아요. 그죠?
장점과 단점을 같이 녹아내서.
화면을 쭉 보면요, 서로 뭐 소통하고 의견 내고 민주적으로 하나를 만들어가는 과정들이 쭉 나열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운영하는 목적은 어디에 있을까요?
수평적으로 소통하면서 민주적인 문화 속에서 모두가 함께 살아 숨쉬는 유치원, 그리고 모두가 함께 고민하고 함께 실천해 나가는
모두가 주인 유치원.
유치원. 네. <laughs>
어, 여기에 궁극적인 목적이 있군요.
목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이들과 선생님이 함께 의사소통을 통해 모든 것을 만들어가는 행복학교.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꿈꾸는 행복학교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음에는 어떤 행복학교의 모습이 펼쳐질지 기대가 되는데요. 다음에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지적
행복학교.
시점!